안녕하십니까. 아, 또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 또 섰습니다. 싱싱사과대추 대표 어, 최성기입니다. 아, 이제 어느덧 이제 추석도 지났고 또 가을의 날씨가 이제 완연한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또 똑같이 에, 저번에 이렇게 또 어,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촬영했던 곳에서 또 이렇게 섰습니다. 에, 올해는 음, 저번도 얘기했지만은 어, 참 많이 힘든 한 해, 어, 결실의 계절인데 가을이 하면은 근데 이제 결실이 풍성해야 되는데 어, 그렇지 못하다는 게 조금 많이 아쉽고, 또 올해는 음, 특히 이제 냉해라든가 아, 긴 장마로 인해서 결실 부분들이 조금 음, 많이 안 되다 보니까 아, 수확량도 많이 줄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올해는 예전처럼 또 또한 또 이제 이상기후로 인해서 생기는 그런 현상인지는 몰라도 음, 대추가 이렇게 쭉 보면은 보통 우리가 구월 이십오일부터 수확을 하는데 수확을 해서 어, 한 시월 이십오일까지 이렇게 쭉 장기간으로 이어집니다만은 어, 매년 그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쭉 해왔어요. 해왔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, 이, 이 대추가 이렇게 보통 보면은 이게 성장을 하면서 크면서 익는데 익어주질 않고 그, 익어, 익어주는 게 아니라 성장을 하지 않고 조기 이렇게 빨리 이게 익어버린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어, 어떤 현상이냐 그러면은 요게 조금 더 크면서 어, 이렇게 이게 릴레이가 돼가면서 이렇게 쭉 해서 시월 이십오일까지 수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상태로 봤을 때는 지금 수확을 한 세 번 한 이 나무인데 세 번 따내고 나니까 벌써 이게 지금 없어요. 오늘이 지금 음, 시월 십일입니다. 시월 십일인데 앞으로 이제 한 번 정도, 한두 번만 더 따고 나면은 한 십오일 정도 되면은 거의가 그, 그 다 수확을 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기후가 또 이렇게 또 수확 시기까지 또 조절을 해주는 것 같아서 음, 이제 수확 시기라는 것은 수확하고 우리가 지금 이게 따는 그런 기간을 많이 단축화 시켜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예, 오늘 특히 이제 얼마 이제 수확 우리 기간이 저 같은 경우에는 아, 농지가 이만 평 됩니다. 물론 여기 농장이 여기가 일 농장, 이 농장, 뭐 삼 농장까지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지금 현재 사과대추도 생산을 하고 있고 또 판매도 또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, 시기 조절이 좀 많이 좀 당겨지는 것 같아서 조금 음, 이제 고기 드시는 분들은 어, 사과대추를 드시는 분들은 지금이 가장 맛있을 때인데 당도도 지금 보통 보면 한 이십오 브릭스 이상 이렇게 나오는 어, 그런 음, 시기입니다. 지금 대추를 제가 이렇게 하나 뚝 한번 따볼게요. 따서 이렇게 봐보면 음, 제가 한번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침에.
음, 식감이 굉장히 그 아삭하고, 음, 입안에 과즙, 과즙이 가득하고 당도가 좋은 게 아주 굉장히 맛이, 맛이 아주 좋은 우리 싱싱사과대추의 지금 시기가 한참 좋은 맛있는 그런 시기입니다. 음, 그 <clears throat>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많이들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기입니다. 시기인데, 음, 이제, 이제 판매 그런 그 시간도 이제 머지 않았고, 이제 이거 우리 특히 이제 우리 사과대추는 한철입니다. 한철. 그러니까 어쩌냐 그러면은 가을 구월 한 말부터 시월 한 말까지 이렇게 한 달 동안 이렇게 드실 수 있는 과일이라고 봐야 됩니다. 생과. 그리고 여기에는 그 우리 방송에서도 또 많이 여러 번 나가서 이제 얘기했지만은 특히 비타민 C라든가 또 베타카로틴, 음? 이런 식이섬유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있어서 식이섬유와 베타, 베타카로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피부를 많이 그, 그, 그 젊게 준다고 그래서 노화 방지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. 아, 비타민 C 같은 경우는 피로회복제 같은 그런 그 역할을 해주는 게 사과 대추인 것 같아요. 그 밖에도 아주 많은 것들이, 예, 들어있는 것이 사과 대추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<clears throat> 지금 한 차례 못 드셔보시면은 지금 가장 맛있을 때니까 드셔보시고, 또 저희 또 특히 그, 그 싱싱사과 대추는, 어, 이렇게 한번 봐볼게요. 지금 이렇게 한번 카메라 이렇게 한다 한번 대보십시오. 이렇게 되시면은, 어, 이게 일 킬로그램에 이게 지금 일 킬로그램에 이게 봐보면은 한 서른세 개에서 서른다섯 개 정도의 그런 사이에, 어, 이제 우리 그 대짜, 어, 사과 대추입니다. 어, 이게 지금 인터넷, 인터넷상으로는 지금 해갖고 지금 한, 한 삼만 원 선에 이렇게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되는데, 어, 지금 우리 그 네이버 쇼핑이라든가 또 이제 지금 현재 그 쿠팡에 가서 이렇게 싱싱사과대추를 클릭을 하시면은, 어, 거기에서 구매를 저렴한 가격에 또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들 또 보시고 또 그쪽을 이용해서 지금 가장 맛있을 때입니다. 어, 사과대추가 지금 가장 맛있을 때인데 지금 이렇게 사셔서 드셔보시면은 아삭아삭한 맛에 아주 당도가 좋은 그런 싱싱사과대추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음. 예, 요게
그, 그 알찬들애 사과대추로 검색해도 된다고 <laughs> 알려주세요. 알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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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우리 그, <laughs> 어, 검색하는 데가 있어서 알찬들의 그 사과대추도 검색하시면은 저희 똑같은 싱싱사과대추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검색하시는 곳은, 음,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그 보시고, 어, 또 특히 아무리 검색을 하고 아무리 그 어떤 것을 해도, 어, 맛있어야 되고, 특히 그 고객들이 받아봤을 때, 음, 아, 정말 이, 이 사과대추가 맛있다, 또 당도도 또 우수하다, 다른 것과 차별화될 수 있다 라는 것을 아마 그 보실 수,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아마 그런 그 사과대추를 고객분들한테, 에, 보내드리, 현재도 지금 많이 부-, 많은 물량들을 보내고 있고, 또 앞으로 있는 거 맞아 해가지고 잘 수확해서 맛있는 걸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올해 정말 그 너무 한 힘든 한 해예요. 농민들은 제가 이렇게 농사를 지어보지만은, 아, 올해같이 이렇게 힘든 시기가 없다. 어, 너무 힘들고, 그나마 그래도 하우스를 간 그런 농가들은 그나마 조금 피해가 좀 덜하지만은, 노지 같은 지금 현대 노지에서 지금 하고 있는 그런 그 지금 사과 대추는 올해는, 어, 수확량이 거의 없다. 어, 한, 어, 백에, 백을 놓고 봤을 때는 수확량 거의 이십 퍼센트, 많게는 십 퍼센트 정도밖에 수확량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만큼 힘든, 힘든 올해 그 한 해의 그 오늘 사과대추, 아, 물론 사과대추뿐만이 아니고 거의가 지금 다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 그렇게, 어, 지금 농산물들이 올해는 그만큼, 음, 힘든 시기 같아서, 어, 아마 참 우리 고객분들은 그런 농민들의 그런 조금 아픈 마음도 좀 한번 헤아려 주시고, 또, 또 구매해서 맛있게도 드셔주시는 것도 감사한 거고요. 항상 저는, 어, 믿음 또한 또 신뢰라는 그런 개념 하나로 우리 싱싱사과대추는, 어, 열심히 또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앞으로는 이제 제 얼굴을 이제 한번 이렇게 넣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요러, 요렇게 나가면 여기에다가 제 얼굴도 한번 넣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얼굴 브랜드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그래서 아마, 어, 하는 데까지, 예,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실망 주지 않는 그런 싱싱사과대추가 될 수 있도록 항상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아침인데, 이른 아침인데 아무쪼록, 어, 힘내시고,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들 힘드십니다. 힘드신데 힘내시고, 또 아마, 어, 우리, 어, 또 농민들, 또 특히 또 농민들 힘내셔서 또 열심히 또 가을 수확철입니다. 수확철 하시고 또, 어, 좋은 결과, 또 결실의 계절이니까는, 어, 풍성한 그런 결실 맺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